소개해드릴 빵을 좀 몇 개 준비를 했는데, 자, 요렇게로. 네. 제가 단면부터 살짝 보여드릴게요. 우유부터.
아이스크림인데 안 녹아.
그래, 조금 더 녹였다가 먹으면 더 맛있어. 아, 어떡하니? 또 먹고 싶은데 어떡하니?
보이세요? 보이세요?
네.
보이세요? 제 새끼손가락 보이세요?
네.
엣지 있는 거 보이세요?
약속 걸고 싶다.
네.
걸어가겠는데.
네. 너무 맛있겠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초코도 한번. 초코는 사실 저도
그러니까 치즈 같아.
조심조심. 애기 다루.
진했으면 좋겠다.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하면 맛있다.
와. 와.
바삭해지니까.
보였어요? 보였어요?
네, 아. 와.
아우.
어머머머머머.
아, 우리 것도 있지?
내가 지금 다크 초콜릿을 먹고 있는.
근데 이게 단 초코가 아니라 씁쓸하게 진한 초코예요.
아, 그게 맛있는 초콜릿인 것 같아요.
야, 근데 재성 씨 이렇게 보니까 또 약간 곤충 닮기도 했다, 곤충.
잘 먹는다.
안경을 사용하셔서 그런가?
쓰라고 하셨는데.
요거는 찾기까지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이 안에 뭐 들었을지 궁금해요.
자, 일단 제가 네.
아,
근데 애초에 그
오미자라니.
네, 오미자는 배신 안 해.
오미자라는 단어가
그니까요.
저게 초콜릿일까요?
와, 이거 그냥 칼을 놨는데 들어갔어요, 지가.
크림일까요? 아, 어?
무스 케이크.
칼을 놨다고요?
아, 나 진짜로. 봐봐. 너 놔볼게요.
스르륵.
맞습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세상에 그런 음식은 없어요. 그런 음식은 기대도 하지 마세요. 그런 게 어딨어요.
진짜.
자, 이렇게 힘을 줘야 들어갑니다, 사실. 칼로 썰어보니까 약간 푸딩이랑 요거트의 중간 단계 식감 같거든요. 꾸덕꾸덕하게.
야, 재성아, 눈 확 떠진다, 이제.
뭔가 들어있네요, 노란 게.
시트가 없어요.
그치?
아!
완전 새콤.
이 음식의 주인공은 100% 오미자고 탁 차면서 그 막 입안 가득 품어지는 그 부자 맛.
설마. 응, 그게 무슨.
강추입니다, 강추.
와.
너무 마지막으로 너무 좋은 선택이었어요.
네, 진짜 사진 찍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약간 크로아상이나 페스츄리처럼 버터랑 반죽을 켜켜이 쌓은 그런 빵이거든요, 데니쉬가. 가운데로 확 갈라보겠습니다.
안에 막 버터 같은 게 막 안에 촉촉.
뭐야?
카스테라 같은데?
이렇게, 아, 데니쉬 그 자체네요. 페스츄리 빵 그 자체.
구멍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렇게 크림을 발라줘가지고.
네.
정말 저거 한 입에 다 먹겠다는 거야?
미쳐버리겠다.
이것도 또 과일이랑 잘 어울리는데.
약간 샌드위치처럼 막 이렇게 크림 바르고
맞아요. 요렇게. 어머, 맛있겠다. 제가.
생크림이에요, 뭐예요?
맛있겠다.
약간 요거트 크림 같아요. 지금 크림하고 과일 향 때문에 빵 향이 조금 묻혔었는데 지금 딱 씹으니까 들어오거든요.
그래요.
이게 상큼한 향에 가려져 있다가 마지막 한 입에 팡 터지는 버터 향이 있어요.
이게 빵이지. 빵에서 나온 거.
너무 부드럽다. 식빵에 찍어 먹어.
야, 이 크림 어떡하냐?
아, 역시.
삼합이야. 빵하고 셋이.
역시 사람들이 추천한 집은 이유가 있네.
야, 진짜 부드러움의 극치야. 야, 아침에 이렇게 먹고 출근하면 너 기분 너무 좋겠는데?
너무 좋죠.
아, 맛있다. 왜 아침에 먹는지 알 것 같아요. 그죠? 약간 부담 없이.
맞아요.
따뜻한 커피 한 잔이랑 먹어주면 정말 더 깊은 향이 날 것 같아요.
커피도 괜찮고 저 지금 우유랑 같이 먹는데도 굉장히 좋아요.
너무 섣부를 수도 있는데 얘 1위 가능성 높은데?
나를 위한 시간, 라이프타임.